안녕하세요. 저는 7살, 11살 아들들을 키우는 직장맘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 4인 가족 한 달 변동생활비 100만원으로 살고 있어요. 한 칸에 10,000원, 100만원이니까 100칸을 그려놓고 지출 금액만큼 색칠을 하면서 얼마큼 썼는지 얼마큼 남았는지 한눈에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식품 배송을 시켰어요. 33,000원을 지출했고 식비니까 노란색으로 3.3칸을 색칠해 줄 거예요. 이번 달은 생각보다 지출이 많네요. 벌써 20일 목표 구간은 훌쩍 넘겼어요. 첫째 아이가 요즘 축구에 진심이라 축구 교실에도 다니고 있고 축구하는 할머니께 선물을 받았는데 축구 양말도 사달라고 해서 주문해줬어요. 싼 가격은 아니지만 첫째가 뭐 사달라고 조르는 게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사줬어요. 좋아하는 거 기분 좋게 몰입하라고요. 이런 경험이 나중에 다른 관심사에도 몰입할 수 있는 바탕이 될 거라고 믿어요. 그게 공부면 <laughs> 좋겠는데. 주방 후드 모터가 고장나서 새 제품 5만원 주고 구매했어요. 이거를 예비비로 쓸까 <laughs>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가계부에 적기로 했습니다. 생활비가 부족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써야 조금이라도 더 아꼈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이제 말일까지 14만원 정도 남았습니다. 1억을 모았지만 한 달 100만원 살기 도전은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올해 새로 세운 목표가 있어요. 이 목적자금 페이지는 예비비를 모으거나 여행, 가전 등 지출 규모가 큰 것을 모으기 위해서 만들었는데요. 올해는 기부금 100만 원에 도전하면서 기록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부수입이 생기면 무조건 예금 통장에 넣었는데요. 이제 예상치 않은 공돈이 생기거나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1월에 공돈이 생겨서 10만 원을, 3월에는 좋은 일이 있어서 5만 원을 기부했어요. 가계부로 아끼고 모으고 불리는 생활을 하면서 내가 번 돈을 다 쓰지도 못하고 내일 죽는다 해도 제가 후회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았거든요. 왜냐하면 이 모든 노력들을 아이들이 고스란히 보고 자라며 배운 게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나누지 못하고 살면 후회가 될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 삶은 조금 예쁘지 않아서 그렇지 부족한 건 없으니까요. 모양도 색깔도 제각각인 그릇들. 세트는 아니어도 부족함은 없어요.
멋진 홈카페를 차릴 그럴듯한 쟁반도 예쁜 수저 포크도 없지만 아이들과 카페놀이를 하며 즐거운 하루를 보냈어요. 저 나뭇잎 모양 쟁반은 제가 결혼할 때 산 거예요. 아빠가 선물 받은 쿠폰으로 케이크를 사왔어요. 둘째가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 초코 케이크예요. 이번 메뉴는 그래놀라 요거트. 이번에도 예쁜 요거트볼 하나 없지만 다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이들은 명탐정 코난 영화를 보면서 쉴 새 없이 나오는 카페 음식과 함께 하루 종일 즐거웠어요. 우리 우동이 카페놀이 할 때 가장 맛있는 메뉴가 뭐였어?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우리 우동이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 우리 하루 종일 카페놀이 했잖아. 기분이 어땠어?
좋았어.
얼만큼 좋았어?
우주만큼.
우주만큼? 그런데 설거지거리가 엄청났어요. 또띠아로 치킨 브리또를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어려워 터지고 찢어지고 모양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레몬 꿀차를 내어줍니다. 제가 대량 구매를 잘 안 하는데요. 이 레몬만큼은 대량 구매에 돈을 씁니다. 제주 레몬을 12월부터 다음에 2월까지 겨울 동안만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5kg에 3만원에 구매해서 일부는 레몬청을 담고요. 일부는 건조기로 말려서 냉동 보관을 하고 있어요. 어때요? 저는 보기만 해도 배가 불러요. 감기, 면역력, 인후통에 효과가 좋아서 집에 쟁여두고 식구들 자주 챙겨서 먹입니다. 가계부 쓰는 삶이 쥐어짜는 삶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제 영상을 보시면서 그 생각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가계부 처음 시작할 때는 오로지 돈이 목표였어요. 빨리 돈을 모아서 빚을 갚아야겠다. 이게 제 첫 목표였거든요. 그런데 살다 보니 가계부를 쓰는 중간중간 갈등이 생기더라고요. 돈을 안 쓰려고 하다 보니 스트레스가 쌓이고 현재의 기쁨과 안정된 미래 사이에서 고민하게 되고 인색과 절약 사이에서 아슬아슬 외줄타기 하는 듯한 느낌. 저라고 왜 없었겠어요. 인정하기는 싫지만 빚이 있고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 같은 상황에서는 마음의 여유를 갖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가계부를 쓰면서 어느 정도 한 달 살림이 내 손 안에 들어오고 흑자 살림으로 전환이 되니까 그때서야 여유가 좀 생겼어요. 그리고 지금은 돈을 아끼고 모으는 목표가 돈이 아니라 행복이어야 한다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돈이 필요할 때 비참해지지 않으려면 아낄 수 있을 때 아끼는 것이 현명한 거야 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가계부 쓰는 삶이 그렇게 궁상맞지는 않아요. 그리고 각 잡히지 않은 이 냉동실도 봐줄만 하고요. 냉동실에 먹을 게 넘쳐서 문제지 부족하진 않으니까요. 색깔별로 모양대로 정리되지 않은 레고통 괜찮습니다. 어차피 그렇게 정리할 수 있는 아이들이 아니에요. 이렇게 있어도 세상 재미있게 가지고 놉니다. 레고 정리 케이스 사다 놓고 다 맞춰서 정리하라고 하면 아휴, 재미있게 놀 시간도 줄어들고 엄마 잔소리에 스트레스 폭발할 거예요. 예쁘진 않지만 우리 아이들에겐 저만 하면 부족함이 없어요. 축구게임 장난감 사달라고 했는데 잠시 미루고 있었더니 저렇게 레고로 삐뚤빼뚤 축구장 만들어서 신나게 놉니다. <laughs> 엄마가 다음 달에 꼭 사줄게. <laughs> 첫째가 좋아하는 책은 새 책도 있고 당근에서도 사고 물려받기도 해요. 좋아하는 책을 여러 번 보는 스타일이라서 웬만하면 도서관에서 빌려보는 것보다는 주로 사주는 편입니다. 공간과 돈이 더 들지만 아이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맞춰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살아요. 없어도 되는 건 아끼고 사줄 수 있는 건 사주면서요. 돈가스 김밥이 너무 먹고 싶었던 날 신랑이 용돈으로 흔쾌히 저녁을 사주었어요. 부족한 것은 서로 채우면서 필요한 곳에는 나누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행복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